첫 번째 동작, 버피테스트. 복부 군살 제거 및 하체 근력 향상을 위한 운동. 푸시업 자세를 유지하고 왼쪽과 오른쪽 다리를 교차하며 힘껏 가슴 높이까지 올려주는 것이 포인트. 팔의 힘이 부족할 경우 허리가 굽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두 번째 동작, 마운틴 클라이밍. 푸시업 자세를 유지한 채 빠르게 왼발과 오른발을 교차하며 쉬지 않고 반복해줍니다. 이때 엉덩이가 허리보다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세 번째 동작, 커플스쿼트. 복부 지방 제거에 효과적인 운동으로 스쿼트 동작에서 앞 사람과의 다리가 부딪히지 않도록 한 사람은 왼발, 반대쪽 사람은 오른발을 들어 교차시켜줍니다. 네 번째 동작, 스탠딩 사이드니업. 옆구리 군살 제거에 탁월한 운동으로 양손을 머리 위에 올리고 팔꿈치와 다리가 닿을 정도로 동시에 올려준다. 상체를 좌우 팔다리에 맞춰 숙여주는 것이 포인트.